전국에 계신 KF 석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는 통영항입니다. 한산대첩 오늘 축제한다고 우리 딸내미가 방을 얻어주고 마누라고 이러 왔는데요. 여가 뭐죠? 통영베이 뭐? 어, 숙소가 이마트 이십사에 있고 통영베이랍니다. 파킹을 요 해놓고요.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프론트로. 아, 호텔은 아니고요. 뭐 호텔급, 모텔급 호텔인가 모르겠다. 자, 웨딩홀도 웨딩도 하네. 오, 괜찮네. 자, 바다 조망 있는 방 또래로. 바다 조망 있는 방을 주세요.
아니, 해놨.
시바스. 자, 통영 여행을 왔습니다. 한번 자, 어이구, 저, 아, 여는 바다 보이네. 오, 포토존 죽이네. 이것도 외도 해금강 하나 꿀. 내일 한산도 갈까? 바다 있는 조망 방으로 가겠습니다. 짜잔, 한번 볼까요? 바다, 어, 바다 자체 전체가 다 바다가 되겠다. 자, 조망 끝나이. 자, 여기서 여기서 불꽃 축제 봐도 되겠는데. 자, 떠버리고 싱글이고 베이가. 자, 그래, 저자 저짝으로 돼 있네. 아, 저 섬 저거 좋네. 지금 뭐 행사하는 모이다. 자, 요는 통영 항은 저쪽인데 요는 조선소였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저쪽에 저 어디서는 스피커 소리 들리는데 저는 지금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 섬 뒤에 저 붉은 빛인데 전강. 아, 있자요. 다리한테 저 저쪽이네. 자, 이제 통영 항에 왔습니다. 왔고요. 저쪽에는 행사를 하는가 어, 사회 보자 목소리가 들리고요. 자, 오늘 축제는 축제인데요. 아, 네, 비가 오갖고 사람들은 많이 없지만은요. 자, 저 저기 동피랑이네. 자, 저 위에 산적에 성 있고 한데. 자, 여는 한산대첩. 자, 한산대첩 레이저 사격 체험장이고요. 여는 사진 찍고 힐링 버스. <laughs> 홍보부스 인데는 홍보부스들이고요. 야, 야, 아이가 그 노래하고 그건 어디나? 자, 이래가 저자 저 거북선인데 저기가 아마 그거 가수들이 오갖고 노래하고 하는 데인가? 그치. 앉아 여서 저우져서 쏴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본다 이기다. 저 거북선이 나타났네요. 철갑선이에요. 샘말 교통 봉사되고요.
동백이. 통영의 마스코트는 동백이죠. 동백꽃으로 그거고, 아, 여기는 장군, 이순신 장군입니까? 충무랑입니다. 어. 공무원이십니까?
네.
어, 공무원들은 어디에, 뭐, 지금 분산되어 근무하고 있습니까?
네, 여기 전체 다 어디 거예요?
소, 소, 어, 오늘 온다던데.
어, 그래요?
어.
아니, 요 주변에 다
강구항 건너서 지나서 그거 있단다, 여기는. 지금 요가 노래자랑 하는 데가 무대가 있고요. 자, 이거는 그냥, 어, 장군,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십사 일 목요일까지네. 오늘이 구 일입니다. 그자 절로 가도 식당은 있나? 어? 야, 중간중간에 이런 시간에 얘기래. 자, 이순신. 비 오나? 저자 저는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저, 강구한 저 다리를 지나오면 그거,
안에 대놨고 저 에스컬레이터 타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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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런 데도 돼도 된대. 공감했으면, 그죠? 저서 지금은 그거 하는 거는 좋은데. 그, 그거는. 예, 여 주 행사장이 여기네요. 어, 여 사람들이 다 모였네. 자,
앉아 앉을 수 있는데
그래, 앉을 수 있네, 저거. 여기가 주 거기고. 일단 밥부터 먹자. 한번, 야, 한번 보자. 한번 보고 올게. 헤이, 헤이. 그렇죠, 저, 저. 그렇죠. 어디, 아. 오, 사람들 많네. 젊은 애들. 그래, 젊은 애들이래. 여, 사람들 꽉 찼더라, 요 안에. 가자.
사랑에 빠져
쟤 누군데? 손, 손, 손비나, 내나 그, 그, 창공고.
웃었다.
어유, 여서, 일로 보면 더 잘 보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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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아, 여기도 사람들이.
통영 소리 질러!
별거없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자랑할 건 없어도
저, 저, 저. 와.
부끄럽지도 않아.
여보, 밥 먹으러 가자.
한때 철없던 시절
그래, 일로. 아?
강한 시간.
그래, 그래. 자, 저 바깥에는요, 지금 축제, 오이, 사람들 많네. 꽉 차붙네. 통영 한산대첩 오늘이 전야제랍니다. 좀 이따가 불꽃 축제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뚝.